일 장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말라기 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함께 어, 교독하겠습니다. 어, 여호와께서 말라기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무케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실랑이에게 붙였느니라.
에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곳을 다시 쌓으리라 하거니와 나 만군의 여호와는 이르노라. 그들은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 악한 지경이라 할 것이요 여호와의 영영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며
너희는 목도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지경 밖에서 크시다 하리라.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비를 종은 그 주인을 존경하나니 내가 아비일진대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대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주의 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함을 인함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으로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으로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느냐? 너를 가담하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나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기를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 하여 보라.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 중 하나인들 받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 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곳까지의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 각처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분향하며 깨끗한 제물을 드리리니 이는 내 이름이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임이니라.
그러나 너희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상은 더러워졌고 그 위에 있는 실과 곧 식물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하여 내 이름을 더럽히는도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폐스러운고 하며 코웃음하고 토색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너희가 이 같은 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여호와의 말이니라. 떼 가운데 수컷이 있거늘 그 서원하는 일에 흠 있는 것으로 사기하여 내게 드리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니 나는 큰 임금이요 내 이름 열방 중에서 두려워하는 것이 됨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말라기서입니다. 성, 구약 성경의 마지막 책이죠. 어, 그리고 어, 선지서의 마지막 책이면서 성, 구약 성경의 마지막 책이기도 합니다. 어, 이 말라기에는 나의 사자, 어, 여호와의 사자, 어, 언약의 사자, 어, 그, 어, 그 원래 뜻은 나의 사자이고 여호와의 사자라고 하는 말라키아라고 하는 말에서 왔고, 또 다른 뜻은 어, 다르게 말하면 언약의 사자이신 예수님께서 오신다, 뭐 그런 의미도 되겠습니다. 어, 말라기가 쓰여진 어, 때는 약 사백삼십이 년에서 사백이십오 년 사이로 이제 학자들은 추정합니다. 아, 이 시대는 어느 시대냐면 어, 느헤미야가 어, 총독으로 활동했던 그 시기로 봅니다. 아, 그렇게 추측을 해요. 어, 느헤미야는 삼 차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어, 귀환했던 어, 지도자입니다. 일 차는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예수아, 여호수아가 일 차 어, 귀환을 했죠. 오백삼십칠 년에 일 차 귀환하고, 일 차 귀환 이후에 칠십팔 년, 칠십구 년 이후에 에스라 선지자가, 아, 에스라가, 학사 에스라가 이 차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귀환을 합니다. 그때에 아, 이제 성전이 그 스룹바벨에 의해서 성전이 이십 년 이제 처음에 재건을 시작하고 방해에 의해서 십육 년 동안 성전이 중단이 되고, 이제 학개 스가랴 이제 선지자의 말을 듣고 그들이 재건을 시작하고 사 년 만에 성전을 완공합니다. 오백십육 년에 완공을 하죠. 그리고 오랜 세월이 흐르면서 아 이제 여러 가지 상황도 많이 변했겠죠. 그 중요한 시기에 에스라가 옵니다. 이 에스라가 올 때는 아 이제 성벽을 재건하고 영적 부흥을 일으키기 위해서 그 한, 한 그 팔십 년 거의 다 되는 그 사이에 이제 열정이 식어가고 신앙심이 또 식어가고, 어, 그런 상황에서 에스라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성전을 또 관리하고 성, 무너, 무너진 성벽을, 어, 재건하고, 어, 그러한 임무를 가지고 오게 되어지죠. 근데 그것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성, 그 에스라가, 어, 그때 여러 가지 방해에 의해서, 어, 제대로 이루, 이루어지지 않아요. 어, 수리하고 영적 부흥을, 어, 이제 제대로, 어, 그 해야 하는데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대적들이 너무나 많이 이제 방해를 하니까 그러한 소리를 이제 십삼 년 후에 느헤미야가 듣게 되죠. 느헤미야는 술 관원이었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의 술을 따르는 술 관원이어서 책임지는 관원이었는데 어느 날 수심이 가득한 모습을 왕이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자기 나라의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너는 내 나라로 돌아가라. 그리고 그곳에서 이제 너의 사명을 다하라. 그리고 총독으로 임명하게 되죠. 그래서 삼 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사백사십사 년에. 그래서 십이 년 동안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와서 이제 그, 그 영적 부흥을 일으키게 되어지죠. 그래서 백성들을 다 녹이고, 그래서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을, 예루살렘 성벽, 무너졌던 성벽, 그때까지도 제대로 성을, 성벽을 재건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성전을 재건하고 성벽을 재건해야 될 그런 시간에 그 성벽은 그냥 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느헤미야가 십이 년 동안 있으면서 성벽을 재건하고 또 백성들을 다스리고 그렇게 지내다가 잠깐 바벨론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느헤미야 십삼 장에 보면 내가 그 갔다가 며칠 후에 내가 다시 돌아왔다 그런 대목이 있는데 며칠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일 년 이내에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근데 그 일 년 사이에 백성들의 모습이 또 해이해지는 모습을 보게 되어진 것이죠. 그때 다시 개혁을 일으키고 또 이제 영적 부흥을 일으키게 되어지죠. 아마도 그러한 그 사이 영적으로 침체되어지고 무너져가는 그러한 신앙심, 그러한 기간에 아, 그 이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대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것으로 그렇게 어, 그, 그 말씀하신 것이 이 말라기입니다. 영적으로 침체되어져 있는 음, 그러한 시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도자가 있을 때는 정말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개혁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기도 하고, 그렇지 못한 자들도, 못한 자들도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금방 신앙, 신앙이 무너지고 믿음이 무너지고 하나님에 대한 예배가 무너지는 것을 볼 때에 여러 가지 혼란, 그리고 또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그, 어, 대적하는 그런 대적하는 자들이 많이 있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 그래서 오늘 말라기를 통하여서 아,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또한 우리의 신앙이 어떠해야 해야 하는가, 그리고 무엇이 문제인가에 대해서 이 말라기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전하는 귀한 말씀입니다. 오늘 일 장에 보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은요 사랑이 많으신 분이라. 오늘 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지켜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분의 사랑으로 그들을 이끌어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요 영원합니다. 이 사랑은 너무나 큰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가운데서 선택하시고 광야를 지나게 하시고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땅에 들어가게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연약할 때마다 또 지칠 때마다 그들을 위로하시고 친히 전쟁터에서 싸우는 것처럼 대신 싸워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오늘도 역사하십니다. 야곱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 가장 큰 사랑을 보여주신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그 십자가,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크게, 가장 극적으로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인류에서 대신 피를 흘려주셨다는 것, 그것이 가장 큰 사랑의 표현 아니겠습니까? 그 피 흘리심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이제 우리가 더 이상 피 흘릴 이유 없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 공로를 의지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면, 이제는 우리가 믿기만 하면 이제 우리는 그 사랑 안에 영원히 거할 수 있고, 거하게 되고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다는 것. 이것만큼 큰 사랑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나님은요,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또한 오늘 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한다. 음. 내가 아버지일진데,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는 아버지다. 그 부자 관계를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의 아버지, 너희는 나의 자녀다. 나의 아들이다. 나의 딸이다. 음. 하나님은 늘 우리를 자녀로 여기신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사랑을, 사랑을 품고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은요, 나를 항상 품어주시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주인이, 주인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어. 내가 넘어져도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내가 상처받았을 때 치료하시고, 그 아버지의 마음 아닙니까? 부모의 마음 아닙니까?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되신다. 나의 주인 되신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은요, 모든 민족의 크신 분이다. 유대 백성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열방 가운데 크신 분이다. 오늘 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눈으로 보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지역 밖에서도 크시다 하리라. 되어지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너희가 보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밖에서도 크신 분이다 고백하게 되리라. 그 이야기죠. 하나님은 모든 민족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오늘 십일 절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내 이름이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이다. 여호와의 이름이 이방 민족 가운데서도 크게 되리라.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큰 임금이요 내 이름은 이방, 이방 민족 중에서 두려워하는 것이 됨이니라. 하나님은 큰 임금이십니다. 열방의 임금 되십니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 십자가의 그 역사를 통해서 열방의 구원의 길이 열렸습니다. 모든 민족이 주께 나와 찬송하고 예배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으로 인하여서 이방인 우리들도 이제는 그 사랑 안에 머물게 되었고 우리도 구원의 반열에 들어갈 수 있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열방의 크신 분, 큰 임금 되십니다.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는 성도들이 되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인 되신 하나님, 그리고 열방의 크신 임금 되신 그 하나님을 만홀히 여겼습니다.
그들은 경멸했어요. 오늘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하는도다. 언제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되묻는 거예요. 되묻습니다. 그리고 육 절부터 제사장들에게 말하는 건데요. 제사장들에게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되물어요. 내가 언제 하나님을 멸시했습니까? 되묻습니다. 그러니까 칠 절부터 하나님이요, 쭉 이제 그들의 잘못된 것, 죄악을, 악행들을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내 제단에 바쳤다. 더러운 떡, 진설병, 성소 안에 있는 상 위에 진설하는 떡을 만드는데 그것이 더러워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만들지 아니하고 잘못된 것으로 만들어서 그 안에 바치고, 또한 눈먼 희생제물을 바치고, 팔 절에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흠없는 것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데요, 저는 것, 병든 것, 그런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십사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짐승 떼 가운데 수컷이 있거늘, 수컷, 흠없는 수컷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데 그 서원한 일에 흠 있는 것으로 속여 내게 드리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그러니까 수컷이 있으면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데 그거 병들었어요, 하나님. 그리고 암컷을 드린단 말이에요. 다른 것을 드리는 것이죠. 좋은 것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것이 죄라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하나님 우리를 언제 사랑하셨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경멸했습니까? 언제 멸시했습니까? 하나님께 반문하지요. 이것을 단조로 얘기하면 예배의 상실입니다. 유대 백성들이 예배를 상실해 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예배하지 못하면, 우리가 예배를 멸시하면 저주받습니다. 오늘 말씀합니다. 저주를 받으리라. 저주를 받으리라.
우리의 마음이 담기지 않는 예물, 우리의 마음이 담기지 않은, 아니하는 예배, 우리의 마음이 담기지 아니하는 기도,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죽하면 하나님께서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겠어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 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차라리 성전 문이 닫혔으면 좋겠다. 이 무서운 말 아닙니까? 무서운 말이에요. 두려운 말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예배를 받지 않으신 이 참 암담한 이 상황. 여러분, 우리 가운데 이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드리는 그 예물들, 정말 우리의 마음을 다 정성을 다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다는 것이죠. 그저 마지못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들, 헌신들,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말라기의 경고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들을 돌아보아야 돼요. 우리가 정말 바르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오늘 하나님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십니다. 우리 아버지 되십니다. 하나님 크신 분이에요. 근데 유대 백성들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을 오해했습니다. 오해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악한 길로 갔습니다. 거짓되이 하나님 앞에 예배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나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내가 잘 되든 내가 안 되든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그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고 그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도록 저희들을 오늘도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바라보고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형식적인 모습에 또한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익숙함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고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